안녕하세요. TUNiB 대표 박규병입니다. 방금 보신 화면은 인공지능과 인간의 사랑을 그려낸 영화 허 속 한 장면입니다. 머지않은 미래에 인공지능과 사람이 소통하며 교감하는 세상이 올까요? 우리는 사람들이 인공지능과 소통하며 교감하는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고도화된 대화 능력을 기반으로 사람들과 교감하는 글로벌 디지털 휴먼을 만들겠습니다. 가상세계, 즉 메타버스는 이미 우리들 곁에 성큼 다가와 있습니다. 메타버스 시장은 매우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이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메타버스에서 활동하는 가상의 인물, 즉 디지털 휴먼은 가상과 현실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많은 국내 기업들도 앞다투어 디지털 휴먼과 관련된 서비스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현대인들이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자유롭게 오가며 사는 것처럼 가까운 미래에 사람들은 현실과 가상세계를 자유롭게 오가며 수많은 디지털 휴먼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디지털 휴먼에게 무엇을 기대할까요? 그것은 바로 인간다움입니다. 우리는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여러 속성들 중 페르소나와 대화를 통한 교감 능력에 집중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해 고도의 대화 능력을 바탕으로 사람들과 교감을 나누는 챗봇을 만들고 더 나아가 이들에게 페르소나를 부여하여 다양한 디지털 휴먼들을 만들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사람들에게 그들 각자가 원하는 디지털 휴먼과 정서적으로 이어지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겠습니다. 미디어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까지 메타버스 주요 기술 중 하나인 에이알, 브이알 시장은 약 삼백삼십사조, 대화 챗봇 시장은 십구조에 이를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메타버스 플랫폼 로블록스의 기업 가치는 현재 오십이조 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메타버스 속 디지털 휴먼은 관련 산업들에서 주요 entity가 되어 큰 변화를 일으킬 것이며 이것은 곧 시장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중 맨 먼저 에스엔에스 부문의 가상 인플루언서를 만들어 진입하겠습니다. 가상 인플루언서는 광고, 연예계 데뷔, 굿즈, 구독 대화권 판매 등 다양한 수익 모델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향후 그 경험과 누적된 기술을 바탕으로 게임, 엔터테인먼트, 라이프 시장에 진입하겠습니다. 각 산업 부문의 메타버스 기업들과 적극 협력하겠습니다.
첫째, 기술적으로 challenging합니다. 현재의 대화 모델 기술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최신 연구에 늘 주목하면서도 기술을 응용하는 쪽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이를 기술과 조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늘 고민하겠습니다. 둘째, 데이터 구축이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어 open dataset, big model 기술, 공개된 학습 모델, 데이터 크라우드 소싱, 데이터 수집 서비스 출시, 시뮬레이션 데이터 직접 제작 등 모든 방법을 고민하겠습니다. 셋째, 법적, 윤리적 이슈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기획 단계에서부터 인공지능 윤리에 대해 유념하고 기술적, 제도적 보완을 고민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즈니스 디자인에 있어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여러 관련 기업들과의 제휴를 적극 모색하고 린 방법론을 적용해 고객과 시장에 접근하겠습니다. TUNiB은 글로벌 수준의 인공지능 기술력을 가진 카카오브레인 엔엘피팀 출신의 검증된 인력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TUNiB은 자연어 처리를 기반으로 한 인공지능 테크 스타트업입니다. 우리는 큰 비즈니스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모였으며 다가올 미래에 대해 대범한 상상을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아직 미숙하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목소리에 겸허하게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우리는 머지않은 미래에 인공지능과 사람이 소통하며 교감하는 세상이 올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믿는 그 미래에 당신과 함께 베팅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